네, 안녕하세요. 경매보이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아파트 하나 가져왔습니다. 서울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청백 아파트이고요. 9층짜리 아파트입니다. 물건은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전용 면적은 12평, 즉 엘리베이터나 이런 복도, 현관 같은 걸 다 이제 포함하면 한 18평 또는 22평이라고 이제 소개하는 물건입니다. 지금 감정가가 지금 2억 3천이고요. 1회 유찰돼서 1억 8,400까지 내려왔습니다. 물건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15층 꼭대기에서 지금 중간 위에 층인 9층이고요. 이 정도면 로얄층이겠네요. 그리고 사용승인은 98년 청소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면적은 12평, 즉 18평형이라고 부르는 아파트죠. 그리고 방 2개, 역시 화장실 하나, 욕실, 베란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차 현황 한번 보면 배당 요구 종기가 2019년 9월 27일이고요. 다행히 이때 여기 임차인께서 배당 요구를 그 전에 해서 문제없이 배당을 받아갈 수 있다. 그리고 이분이 전세권 설정이면서 경매 신청까지 했기 때문에 말소 기준 등기가 동시에 되는 거죠. 그 이하로 전부 소멸. 딱히 뭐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나 그런 뭐 의무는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402동 물건이고요. 여기가 아마 현관 출입구 같습니다. 이렇게 1호부터 11호까지 있는데 보니까 정남향입니다. 이쪽은 서향이 나오겠죠? 서향동은 발코니가 이쪽에 있으면 동향이 되겠죠. 아무튼 저희 물건은 이번엔 정남향이다. 복도가 여기 있고 현관 들어와서 이쪽에 방이 있고 주방이 있으면서 방이 또 하나 있는, 즉 투룸입니다. 방 2개, 욕실 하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발코니 역시 남쪽에 있으니 이것은 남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Road view 보니까 이런 식으로 꽤 단지가 꽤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단지 내 들어가는 그쪽 단지 내 상가이고요. 네이버 지도 보니까 이렇게 청백 아파트가 이렇게 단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합하면 대략 1000세대, 그 위에랑 그 위에까지 하면 한 2000세대까지는 되는 그 중대형 정도의 이런 세대를 갖고 있는 규모의 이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근처에 이렇게 뭐 유치원, 뭐 초등학교, 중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이렇게 학교들이 다 도보 거리에 있으니 교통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위치는 대략 오른쪽에 월계역이 위치해 있고 위에는 노원, 상계, 그 좌측으로 미아, 그 위에 쌍문이 위치해 있는 전형적인 노도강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략 아파트에서 월계역까지 직선거리 한 500m, 도보로는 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서 지금 제가 내부 사진을 좀 갖고 왔습니다. 이게 아마 발코니고 이 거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큰 방, 안방인 것 같습니다. 네이버 지금 단지 내에 있는 그 시세에 지금 나와 있는 물건인데요. 같은 동에 중층 그리고 꼭대기 아래층에 있는 게 지금 2억 3천 정도, 즉 감정가 2억 3천이랑 비슷하게 지금 시세가 지금 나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전세는 지금 1억 2,500으로 통일되고요. 실제 거래랑 좀 비슷하게 되는 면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바로 핵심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소재 1억대 아파트 지금 감정가가 2억 3천이고 현재 1억 8,400까지니까 한 1억 9천에만 잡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마 앞으로 서울의 1억대 아파트는 내년 정도, 내후년 정도면 절대 볼 수가 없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방 두 개에 욕실 하나의 전형적인 18평형 아파트이고요. 1000세대 이상의 아파트, 그 위에까지 합하면 한 2000세대 정도 되는 중대형 규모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도보 위치해 있는 그런 학세권의 아파트라고 할 수 있고요. 직선거리 500m에 월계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시세 2억 3천에 최저가 1억 8,400, 그리고 전세가 약 1억 3천 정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 경우 현금 5천 또는 6천으로 갭 투자할 수 있는 기회다. 빌라도 요즘에 1억에서 1억 5천 정도 신축은 이렇게 갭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아파트를 이제 5천, 6천 정도로 갭 투자할 수 있는 기회는 앞으로 점점 점점 이제 흔치 않은 기회가 될 것이라 라고 생각해서 이 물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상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